지금부터 당신만을 위한 일 급 비밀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부동산 사장님이 혹시 이런 말로 재촉하던가요? 그 말 믿고 덜컥 입금하면 이 년 내내 곰팡이와 동거 확정입니다. 절대 먼저 돈 보내지 마세요. 첫 번째 비밀 작전, 바로 수압 동시 점검입니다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자, 이렇게 하세요. 싱크대 물 틀고 동시에 변기물을 내리는 겁니다. 물줄기 약해지면 그 집은 바로 탈락입니다. 배수구도 마찬가지예요. 물을 꽉 채웠다가 한 번에 내려보세요. 꾸르륵 소리가 나면 그것도 위험 신호입니다. 제이 장, 숨겨진 적을 찾아낼 시간입니다. 바로 곰팡이와 소음이죠. 와, 새로 도배해서 깨끗하다고요? 절대 속지 마세요. 그게 바로 곰팡이를 덮어놓은 걸 수 있거든요. 핸드폰 플래시 있죠? 그걸로 벽 모서리나 가구 뒤편, 창틀 실리콘을 꼭 비춰보세요. 다음은 소음입니다. 윗집은 몰라도 옆집 소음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어요. 벽을 똑똑 두드려 보세요. 텅텅하고 속빈 소리가 난다? 그럼 최악의 석고보드 벽입니다. 옆집 소리 다 들려요. 제삼 장 야간 미션입니다. 낮에 본 집은 진짜 모습의 절반밖에 안 돼요. 중개사가 관리비 대충 오만 원이래요? 절대 믿지 마세요. 관리비는 제이의 월세입니다. 반드시 지난 여름, 겨울 관리비 고지서를 보여달라고 하세요. 뭐가 포함되는지 눈으로 직접 봐야 합니다. 그래서 계약 전 밤에 꼭 다시 가봐야 해요. 조용하던 골목이 밤에는 주차 전쟁터로 변할 수 있거든요. 혹시 비 오는 날 가볼 수 있다면 그건 최고의 기회입니다. 창틀 누수를 바로 잡을 수 있거든요. 이걸 다 확인하기 좀 눈치 보인다고요? 그럼 딱 이렇게만 말하세요. 잠시 물 한 번만 틀어봐도 될까요? 이건 당신의 권리입니다.
이제 당신은 더 이상 초보가 아닙니다. 이 비법들을 알았으니까요.
오늘 알려드린 이 리스트만 기억해도 정말 썩은 집 구십구 퍼센트는 걸러낼 수 있습니다. 명심하세요. 집 볼 때 그 잠깐의 꼼꼼함이 앞으로의 이 년의 평화를 지켜줄 겁니다.